샬롬! 방주교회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영유아부의 SUH AEJIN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잘 지내고 있나요? 네, 잘 지내고 있어요. 너무 멋져요. 우리 친구들 벌써 5번째 주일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시간이 정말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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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지나가고 있어요. 그 지나가는 시간만큼 우리 친구들 잘 자라고 있나요? 네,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쑥쑥쑥 자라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요, 주일을 지키는 제자예요. 우리 친구들 그럼 함께 말씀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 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창세기 2장 3절 말씀. 아멘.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어떻게 주일을 보내야 할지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주일은 우리 하나님 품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쉼을 우리가 함께 지내는 날이기도 하고요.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의 생명력을 우리 영혼 안에 다시 채우는 날이기도 해요. 우리 친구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주일을 보내야 될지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성경 속으로 슈! 랄랄라 랄랄라. 어? 꽃은 어디 있나 여기, 예쁜 꽃 어디 있나 여기. 오, 얘들아 안녕. 방주교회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 내가 방주교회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을 찾아온 이유가 있지. 뭐냐고? 뭘까? 뭘까? 너희들이 주일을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궁금하다며. 그럼 우리 함께 퀴즈를 풀어볼게. 방주교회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잘 맞출 수 있을 거야. 그럼 함께 들어가 볼까? 우리 친구들, 첫 번째 문제예요. 너무 어려울 수 있으니 옆에 계신 엄마, 아빠 분께서 함께 맞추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 우리 친구들 십계명 알아요? 십계명의 네 번째는 무엇일까요? 오, 너무 어려워요. 그런데 방주교회 친구들은 잘 맞출 수 있을 거예요. 십계명의 네 번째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예요. 두 번째 문제는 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아름답게 만드시고 며칠째 쉬셨을까요? 우리 친구들, 세 번째 문제예요. 우리 8월 한 달간 잘 들었지요? 8월달 주일 설교에서 첫째 주는 예배하는 제자, 두 번째 주는 찬양하는 제자, 세 번째 주는 기도하는 제자, 네 번째 주는 헌금하는 제자예요. 맞으면 O, 틀리면 X. 무엇일까요? 네 번째예요. 예수님께서는요, 죽으셨다가 며칠 만에 다시 살아나셨을까요? 마지막 다섯 번째 질문이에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분은 누구실까요? 와, 너무 어려워요. 그런데 방주교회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은 잘 맞출 수 있을 거예요. 문제의 정답은 성경 속에 있으니 함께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성경 속으로 쭉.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안식일을 지켜라.
안식일은 어떤 날일까요?
하나님께서는 6일 동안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대. 그리고 7일째, 일곱째 날에 쉬셨대. 그날은 복되고 거룩한 날이야.
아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만드시고 휴 쉬신 날.
응, 맞아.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휴 쉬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누려요. 안식일 아침 가족들이 한 자리에 모였어요.
우와, 한 주 동안 열심히 일한 아빠와 엄마도, 할머니와 나랑 동생도 오늘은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만 생각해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쁘게 예배해요.
아멘, 아멘 말씀을 듣고 할렐루야 찬양을 하고 토닥토닥 하나님께서 주신 따뜻한 마음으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날 함께 기쁘게 예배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기쁜 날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요. 똑딱똑딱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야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날을 주일로 지켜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함께 예배하며 기뻐해요. 주일 아침 처음 교회 사람들이 모였어요. 함께 모여 기쁘게 예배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말씀을 듣고 할렐루야 찬양을 하고 토닥토닥 따뜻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날 함께 모여 기쁘게 예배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기쁜 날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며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의 모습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주신 가족과 이웃을 사랑해요.
방주교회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거룩한 주일이야. 우리 친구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주일을 지키기 위해 이렇게 모였지? 정말 너무 멋지고 최고야, 최고. 우리는 주일을 기쁘게 지키고 예배해야 돼. 그걸 잊지 말고 꼭 기억하자. 우리 친구들, 아까 앞에서 나온 퀴즈의 정답이 궁금하지? 여기 있어, 여기. 1번, 안식일을 지켜라. 2번, 7일. 3번은 5. 4번은 3일. 마지막 다섯 번째 정답은 예수님. 우와, 모두 모두 맞췄다고? 너희들 최고다. 최고 최고. 그럼 다음에 또 보자. 안녕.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두 손 꼭 모으고 예쁜 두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거룩한 날 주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주일을 더욱 더 잘 지킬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기쁘게 예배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